네, 오늘 큰 폭으로 상승한 석경에이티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약 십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석경에이티가 전고체 전지용 소재 특허 등록을 완료했다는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이 전고체 전지는 기존 리튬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할 차세대 배터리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석경에이티가 이번에 등록한 특허는 전고체 전지의 핵심 소재인 고체 전해질과 관련된 기술입니다. 이 전고체 전지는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사용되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하는 배터리인데요. 액체 전해질은 누액 가능성과 발화 위험성이 있는 반면 고체 전해질은 안정성이 뛰어나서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고체 전해질은요, 에너지 밀도를 높여서 배터리 효율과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전고체 전지는 전기차 배터리를 포함해서 에너지 저장 장치, 드론 등 다양한 첨단 산업에서 활용될 전망입니다. 현재 글로벌 배터리 시장에서는 전고체 전지 상용화를 위한 기술 경쟁이 치열하게 진행 중인데요. 석경에이티는 이번 특허 등록을 통해 전고체 전지 시장에서 기술적 우위를 선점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 오늘 석경에이티 주가는 장중에 십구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만 오천 원대를 근접했습니다. 거래량도 평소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뜨거운 매수세를 보여줬는데요. 다만 전문가들은 전고체 전지의 상용화까지는 추가적인 기술 개발과 대규모 투자 유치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중장기전이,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지 저희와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석경에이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상한가 터치하기도 했는데요. 좀 상한가 풀리면서 윗꼬리 길게 달면서 내려오긴 했는데 그래도 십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